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거듭 신기록을 경신하고 있어요. 몇 개월째 오름세를 타는 중이죠. 지난 삼 일에는 코스피 지수가 사천이백이십일 포인트에 이르렀어요. 역사상 최고 수준의 숫자예요. 주식 투자에 뛰어드는 사람도 덩달아 늘고 있어요. 포모를 느끼고 빚투에 나서기도 하죠. 포모는 영어 표현 Fear of Missing Out의 머리 글자에서 따온 줄임말이에요. 좋은 기회를 놓치는 두려움이란 의미죠. 우리말로 옮기면 소의 공포감이라 할 수 있어요. 주가가 치솟으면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소식이 곳곳에서 나와요. 평소 주식에 관심 없던 사람도 귀가 솔깃해지죠. 남들은 돈을 벌 때 나만 혼자 못했다는 불안감도 들기 시작해요. 이런 감정을 포모라고 해요. 포모를 느낀 사람들은 조급한 마음으로 투자에 나서기 쉬워요. 그러나 주가는 이미 크게 오른 상태. 자칫 잘못하면 뒤늦게 비싼 값을 주고 샀다가 주가가 하락할 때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빚을 내서 투자한다는 문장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돈을 꿔서 주식을 사는 행동을 가리켜요. 예를 들어봐요. 흥부는 저축을 해서 모은 돈 백만 원이 있어요. 이를 A 주식을 사는 데 썼죠. 놀부도 백만 원이 있어요. 여기에 추가로 은행에서 구백만 원을 빌려왔어요. 이렇게 총 천만 원을 만들어 흥부처럼 A 주식을 샀죠. 한 달 후 A 주식 가격이 십 퍼센트나 뛰었어요. 백만 원어치를 산 흥부는 추가 수익으로 십만 원을 얻게 됐죠. 놀부는 더 많은 백만 원을 걷어들였어요. 놀부는 주식을 팔아 돈으로 바꿨어요. 천백만 원 가운데 구백만 원은 은행에 갚으니 이백만 원이 남았어요. 최근 들어 많은 사람이 놀부처럼 빚투에 나서고 있어요. 십일월 초 기준 사람들이 주식을 사기 위해 증권회사로부터 빌린 돈은 약 이십육조 원. 역대 신기록이에요. 전문가들은 주가가 떨어지는 상황이 오면 빚투에 나선 사람들이 큰 손해를 볼 것을 우려하고 있어요.